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얘고 곡선 y는 에프엑스랑 직선 y는 육이 두 점 알파 베타에서 만난대. 그러면 일단은 얘는 우리가 에프엑스를 찾기 위해서 당연히 적분을 해야 돼. 근데 그래프 개형도 생각할 수 있어. 얘 영 되는 값이 삼 엑스로 묶으면 x 플러스 이여서 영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극대극소를 가져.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. 적분을 배웠으니까 이제 에프엑스 적분해주게 되면은 그 전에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x는 영인 건 알아야 돼. 그리고 나서 이제 적분을 해주게 되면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적분상수 c인데 얘랑 이렇게 육이 알파 베타에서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. 이해돼? 그러면 니네가 지금 봤을 때 이쪽 아니면 지금 이거 아니면 이게 육이라는 거야. 이해돼? 둘 중에 하나가 육이야. 왜냐면 두 점에서 만나는 건 이 두 개밖에 없어. 그럼 얘가 육인지 얘가 육인지는 아직 안 가르쳐 줬지만 알파 베타의 곱이 음수래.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얘가 영이니까 얘는 아니야. 왜냐면 영하고 요 값인데 이게 알파고 베타여도 곱하면 영 나와. 그러니까 얘가 아니고 저 위에 게 된다는 얘기야. 그 얘기를 저렇게 어렵게 해놓은 거야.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건 뭐냐면 극대값이 육이라는 거야. 얘가 y는 육이야. 이해돼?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어, 마이너스 이를 넣은 게 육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자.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c가 육인 거야. 그래서 계산하면 c는 이가 나와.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는 이, 여기가 c의 좌표가 이제 이렇게 나와서 이가 나와. 그럼 끝이지. 그럼 f의 일을 구하래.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니까 답은 육.